오늘 새벽 영 시 사십 분쯤 인천과 경기 고양시 등 수도권 일대에서 전투기 굉음 소리가 들린다는 신고가 경찰에 잇따라 접수됐습니다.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등에도 자다가 굉음이 들려서 깼다, 전쟁 난 줄 알았다는 등의 놀란 시민들 반응이 이어졌습니다. 군 관계자는 오늘 새벽 서부 전방지역 일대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 항적이 우리 레이더에 포착돼 공군 전투기 여러 대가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.
미상 항적이 있어서 떴다가 아무것도 아니라서 뭐 무인기나 뭐 적 활동이 없어서 딴 것으로 결론 내리고 어, 착륙 상황 종료했습니다.
일단 우리 군은 오늘 새벽 미상 항적이 북한 무인기의 흔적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. 다만 레이더에 포착된 물체가 뭐였는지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어서 출동 당시 상황을 살펴 추가로 분석한다는 계획입니다. 북한의 무인기 도발 이후 가뜩이나 불안한 상황에서 오늘 새벽 시민들은 또 한 번 놀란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습니다. SBS 제희원입니다.